안녕하십니까, 소, 안녕하십니까, 속이기 신입니다. 자, 오늘은 생존기를 이 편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존기 이 편. 자, 오늘은 집을 지을 거고요. 나무는 충분히 캐왔습니다. 자, 잘 보셨죠? 자, 여기 돌도끼가 있습니다. 하지만 전 철도끼를 원합니다. texture pack 끼고 온 이유는 되게 좋아요, 이 texture pack이. 자, 저는 이제 갑바를 안 만들 겁니다. 이제 어떻게 만들 거냐면 막대기를 해가지고 이제 철갱이, 철칼, 철도끼를 만들어주고 광부처럼 모자를 만들어줍니다. 난이도는 쉬움으로 바꿔주고요. 여기 자살대가 있죠? 자살대, 자살. 자, 하나, 둘, 네, 두 칸 가능하지? 일, 이, 삼, 사, 사, 오, 육, 칠, 팔. 저는 총 여덟 개를 합니다. 이렇게 여덟 칸으로. 자, 그런 다음에 다시 열로 안녕 다가 올라가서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더, 더, 더. 딱 맞네. 자, 그리고 전 여기다가 좀 특이한 것을 할 겁니다. 아, 아따. 여기다가도 참나무를 넣을게요. 어, 저, 저, 자. 자, 식으로 해주고, 또 해주고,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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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식으로 해주십니다. 자, 자, 이런 식으로 제가 하는 듯이 만드는 성입니다. 자, 잠시만요. 계속 만들고 있어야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저는 그 높이는 어느 정도 날 거냐면요. 높이는 여섯 칸으로 하겠습니다. 제일 적당하게. 이게 무엇인 줄 알아요? 네. 만들어줍니다. 끝났네. 여섯 칸을 할 거기 때문에 놓고, 자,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롤하고 싶다. 자, 아, 아, 이거, 이거 에피소드 실화인가? 어, 이제 됐으니까 에피소드 실화. 이런 식으로 다시 이렇게 파주시고, 이거 원작품은요, 분홍표로님 거입니다. 분홍표로님께 되게 멋있어가지고요, 좀 따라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하하. <laughs> 죄송합니다. 저는 이거 조금 더 바꿔가지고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기 두 개를 했죠. 아이고, 이렇게 만들지. 거기 남아있는 사이를 여긴 참나무로 하자. 해주고 이걸 소리 줄이세요.
로벤님. 로벤님 소리. 아, 그거 줄이지 말고 제발. 이걸 줄여. 이거. 어, 어, 됐다. 옆에 친구가 있어가지고. <laughs> 점프.
속이기 신.
왜 그래 이 바보야.
왜 노출되었잖아, 네 아이디가.
뭔 아이디가 노출돼. 야. 아, 네 닉네임이 로벤이잖아.
야, 줘. 뭘 줘?
<laughs> 왜죠? 내 옛날 닉네임이다.
사랑스럽고.
하나 해주고. 이제 밤이 되는군요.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하나, 두, 아, 이거까지 합해서. 네? 우선 잡시다. 이 샤터백은 밤이 되면 되게 어두워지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괜찮을 것 같은데, 사이즈가. 둘, 넷, 넷.
Are you ready for the drop?
아니, 여기가 아니라요. 헛, 톳, 톡.
해주고 이거를 해주고. 나중에 어떻게 할 거고. 네, 죽읍시다. 죽읍시다. 어, 이 정도면 죽겠지요? 그치.
Get ready. Go.
여기 한번 만들어야죠. 응? 하나, 그리고, 하나, 둘, 넷, 다섯, two, three, four, five, four, 네, four, four, four. 조금 이따 파이브면은 하나 더 파주, 파주고 하면 됩니다. 이는 철도끼가 있어. 이런 식으로 어디서 만들어줬죠. 자, 그럼 여기를 좀 파줍니다. 사막이랑 물이랑 숲이랑 평지가 가까이 있어가지고 좋네요. 거의 다 사바나까지. 선인장을 캐주고 선인장 농장도 만들어야겠네요. 또. 이거 해주면 여기에 터치가 하나 더 있을 거예요. 뒤에 생선. 어? 어? 어, 여기 해주고, 이걸 해주고, 그리고 이제 만듭시다. 울타리를, 울타리가 중간 좀 필요하냐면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열한 개. 총 네 번 더 치면 되겠군요. 다시 이거를, 어, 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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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돛. 식으로 해주고, 아, 그거 하고 있구나. 이런 다음에 해주고, 하나, 둘, 셋. 이게 바로 복사먹으라는 것이지. 음, 자작나무가 필요해. 자작나무가 다 났네요. 잠시 끊을게요. 이제 됐고요. 이런 식으로 이 정도 공격이 돼요. 해주고, 하나, 둘, 분열? 두 칸을 빼야겠군요. 자, 다음 아, 테레트픽 너무 이게 사막에서는 되게 이런, 이거 좀 단점이 있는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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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됐습니다. 아유, 여기에 해가지고 지금 두 개 완성했는데 헛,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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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이거로 해주고 횃불을 두 개 박아주고 이거를 덮어줍니다. 또 마음에 드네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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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어, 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만들어주고 조금 더 넓혀야겠지. 조금 더 높여야겠지, 저거는. 하고 일단 여긴 이거 아니지. 여기는 이게 아니라요. 뭐야 이거. 둘, 셋, 넷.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파괴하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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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다시 푸시고 조금 다가와 준 다음에 점프, 점프. 아, 잠시만요. 다시 됐어요. 어, 네. 주고, 이걸 부셔드리고, 이거를 좀 더 빨리 켜지고요. 큐큐큐큐큐큐. 자, 여기도 내가 이렇게 했었구나. 여기 하기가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이렇게 해주고요. 음, 이걸 먹고, 어떻게 하고. <clears throat> 음, 아, 여기가 이렇게 돼 있고, 여기다 넣어도 되겠네. 톡, 톡. 이거 이거는 설치 점프 하시고. 이게 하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를 안 부셨어. 이거 부시는 건가? 부시는 게 아니네. 이제 또 설치해야 될 것 같은데, 해야 될 듯. 나중에 어차피 흙으로 바꿀 거지만. 어, 또 찡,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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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똥, 똥, 포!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여덟. 됐죠? 하하. 됐다고 칩시다. <laughs> 됐지만 됐다고 칩시다. 저기, 여기는 자작나무. 어, 오, 됐어요. 이제 여기다 또 설치. 또 하고, 그냥 여기도 그냥 나무 놓는 걸로 합시다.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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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여기도 합시다. 여기도 해야 되네. 요것만 하고 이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생존기 이 편은. 아, 다음번에는 광, 광질을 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속이기 신이었고요. 광부의 속이기 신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